네, 안녕하세요. 김대표입니다. 슥박! 오래간만에 돌아왔습니다. 오늘은 일요일인데요. 제가 개천을 좀 뛰었습니다. 일요일날 왜 제가 개천을 뛰었을까요? 얼마 전에 저희 체육관에 갔는데 조만간 프로테스트가 있다고 소식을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갑자기 막 심장이 막 뜨거워졌어요. 제가 옛날에 정말 프로 복서를 진짜 해보고 싶었었거든요. 근데 여러 가지 사정도 있었고 또 제 와이프가 격투기나 이런 것 자체를 되게 싫어해요. 제가 그런데 시합 나가서 맞고 뭐 부상당하고 이런 것 자체를 예전에 한번 제가 이제 시합 나갔을 때 경기장에 한번 왔었는데 1라운드에 제가 또 부상을 당해서 경기가 종료된 적이 있었는데, 아무튼 그래서 이런저런 이유로 못했었어요. 제가 예전에 저희 체육관 소속 현역 프로 선수들과 함께 강원도 전지훈련도 가서 해변가에서 막 스파링도 하고 진짜 막 피를 막 흘리면서 그때 거기 계셨던 사람들이 엄청 구경하고 막 난리 났었어요. 그만큼 한때 진짜 열심히 권투를 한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그 프로 테스트를 한다는 얘기를 듣고 신청서를 그냥 제출해버렸습니다. 뭔가 이 도전하는 걸 제가 좋아하다 보니까 이번에도 프로 테스트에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. 일단 체급은 웰터급으로 나가려고 했었는데 관장님이 체중 감량을 제가 못할 것 같다고 슈퍼 웰터급으로 제출을 했고요. 이제 남은 기간까지는 한 달도 채 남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 몸도 좀 만들어야 되고 열심히 해서 프로 테스트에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실패를 하든 성공을 하든 어쨌든 저희 도전기는 계속 이어질 겁니다. 다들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제가 꼭 붙을 수 있게 감사합니다. 다들 새해 설 명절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저는 지금 훈련을 하기 위해서 제가 소속되어 있는 저희 체육관에 나왔습니다. 아무도 없는 체육관이지만 혼자 나와서 운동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첫 번째는 복싱하면 가장 첫 번째로 떠오르는 것 중에 딱 하나죠. 바로 이 줄넘기입니다. 그러니까 복싱을 한다 그러면 줄넘기를 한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시는데요. 도대체 복싱은 주먹으로 싸우는 그런 운동이라 생각하는데 왜 줄넘기를 해야 될까? 줄넘기는 바로 복싱의 기본 중에 기본, 스텝과 리듬을 몸에 익히기 위한 훈련 기구입니다. 이 줄넘기를 많이 해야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내 몸 안에 리듬과 스텝을 익힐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네. 상대와 나의 거리를 잡아서 내 거리 안에 상대가 들어오게끔 해서 타격을 가하는 가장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. 그래서 이 줄넘기를 열심히 해야 하는 겁니다. 아이고. 복싱을 오래 한 사람들은 줄넘기 하는 것만 봐도 알아요. 저 사람이 운동을 했는지 안 했는지. 아이고. 에이씨. 가장 중요한 훈련 중에 하나입니다. 네, 다음 훈련으로는 바로 이 섀도우 복싱을 할 겁니다. 섀도우 복싱. 섀도우 복싱은 무엇이냐? 말 그대로 그림자 복싱이에요. 그림자. 가상으로 상대가 내 앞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상대의 공격도 회피하면서 상대를 맞추는 연습을 하는 트레이닝입니다. 섀도우 복싱도 굉장히 중요한 훈련이에요. 네, 이번엔 이 앞에 보이시는 요거 바로 펀치볼이라고 하는 건데요. 이 펀치볼 트레이닝은 상대의 공격을 회피하는 연습, 그리고 회피하면서 받아치는 카운터 펀치를 연습하는 훈련 기구인데요. 동체 시력을 키워주고 스텝의 기본인 무빙과 회피를 훈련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훈련 기구입니다. 복서들이 주먹을 잘 피하죠? 상대방의 주먹을 잘 피할 수 있는 그런 눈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다음은 샌드백 트레이닝입니다. 샌드백. 샌드백 다들 아시죠? 이 샌드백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 공격을 할 때 훅 연습과 바디도 마찬가지고요. 타점 잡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. 타점. 내가 아무리 힘이 좋고 아무리 컨비네이션이 좋아도 상대방을 때릴 수 없으면 아무 의미도 없겠죠. 내 거리에서 상대방의 턱을 맞출 수 있는 상상을 하면서 여기가 나쁜 색, 아이고, 상대방이라고 생각을 하세요. 상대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 잽, 잽거리. 나의 잽거리는 어디가 적정선인 것인가? 여긴가? 뭐 이쪽에서도 칠 수 있는 것인가? 가만히도 칠 수 있겠지만 이 정도 거리에서는 맞지 않겠죠? 네. 그럴 땐 인스텝을 하면서 뭐 어느 정도 거리에서 내가 타점을 맞출 수 있는 것인가? 더 멀어졌다. 여기서는 잽으로도 들어가기가 힘들다. 뒷손 타격점까지 연습을 하는 겁니다. 앞손은 맞지 않지만 뒷손으로 내가 상대방을 때릴 수 있는 그 거리를 익히기에 가장 좋은 훈련 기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, 이 앞에 보이는 이것은 바로 벽백이라고 합니다. 벽백. 벽에 붙어있는 백이라는 소리예요. 이 벽백의 용도는 무엇이냐? 바로 상대가 붙었을 때 인파이팅을 연습하는데 엄청 좋은 그런 훈련 기구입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싸우는 스탠스가 orthodox 아웃복서 스타일을 현재 고수하고 있기 때문에 저의 취약 단점인 인파이팅 연습을 요즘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러기 위해선 이 벽백, 얼굴, 복부, 라이트 훅, 레프트 훅, left body, right body, 어퍼컷 연습을 하기에 가장 좋은 그런 벽백입니다. 상대 붙었을 때를 가정해서 훈련을 해주는 그런 기구입니다.